김원희 씨가 마음속에만 담아왔던 비밀을 드디어 공개했습니다. 11월 27일 방송된 MBN 특집 ‘퍼즐트립’에서 이날 미국에 입양된 캐리 씨가 기적처럼 친어머니를 찾는 장면이 나왔습니다. 6살 때 갑자기 미국으로 떠나야 했던 캐리 씨, 그리고 어디선가 똑같이 입양돼 연락이 끊겨버린 친언니, 그 이야기를 들으며 김원희 씨는 저도 일남사녀다, 자매끼리 너무 끈끈하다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. 제작진이 건넨 것은 26년 전 친엄마가 딸에게 보낸 편지, 그리고 입양 동의서. 그 종이를 바라보던 순간 김원희 씨는 숨을 고르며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 저 이쪽에 관심이 많습니다. 그 말을 들은 캐리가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뭐냐고 묻자 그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. 사실 제 꿈이 생겼습니다. 15년 전쯤이요. 보육원 시설을 직접 운영하는 것. 그게 제 비전이 됐습니다. 그리고 충격적인 고백을 하게 되죠. 저 방송에서 처음 말합니다. 20대 때 남편과 결혼을 앞두고 약속했습니다. 우리는 아기를 낳지 말자. 대신 입양하자고요. 남편도 기꺼이 동의했습니다. 결혼 후 두 사람은 직접 아이들을 돌보는 봉사활동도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김원희 씨 마음속에 더 큰 꿈이 자라났습니다. 입양도 좋지만 아이 한 명만이 아니라 많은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시설을 만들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커졌습니다. 그렇기에 김원희 씨의 네 자매는 모두 보육 관련 자격증을 따기 시작했고 동생들은 사회복지사 자격증까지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저도 모르게 아픈 아이들, 혼자인 아이들, 마음이 계속 쓰입니다. 그래서 이 프로그램 출연 제안이 왔을 때 주저하지 않았습니다. 가벼운 예능의 웃음 뒤에 가려져 있던 26년 동안 말하지 못한 진짜 마음, 김원희 씨의 고백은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.